삼장, 지금 학원에 있어야 하는데 네가 왜 여기 있니?
에? 형이 왜 거기서 나와?
네 몸에 위치 추적기 달려있는데?
Are you crazy?
네가 쓸 반성문은 얘가 책임져줄 거야. 야, 나와라, 부필! 도망가려면 이 붓이 네 얼굴에 그림을 그릴 거야.
안 돼! 친구들이랑 PC방 가야 돼. 얼른 마법 풀어!
싫어, 수고해. 수능이 곧 시작되니 빨리 와라.
네. 수능 망했어. 벌써 8번째 탈락이려나? 난 엄마한테 죽고 말 거야.
어쩌라고?
8번째 탈락 축하해.
이게 숙제한다더니 숙제는 하나도 안 하고 친구랑 게임을 해?
으아! 오공이 엄마가 폭발했다! 안 돼! 난 벌써 삶을 마치고 싶지 않아. 아, 튀어야 돼! 뭐야? 저기 무슨 몬스터 같은 게 달려온다. 맞아, 나 몬스터임. 수고해. 엄마한테 잘 잡히도록 붙잡을 나! 오, 과일 게이득.
동작 그만, 손모가지 날라간다.
에? 형이 왜 거기서 나와? 튀어야 돼.
너 위치 추적기 달아놨어. 수고해.